할렐루야. 요시야의 죽음이 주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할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시야 왕은 남유다 20명의 그 왕 중에서 하나님께 가장 칭찬을 받은 왕이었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였던 그 므낫세 왕이 성전에 세웠던 그 아세라상을 찍어버리고 또 불로 태워서 그 죄를 무덤에 뿌려버렸던 그런 왕이었죠. 이스라엘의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섬겼던 제사장들을 다 내어 쫓아버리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유월절의 그 절기, 그 예배를 회복했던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열왕기하 23장 25절에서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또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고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라고 하면서 요시야 왕에 대한 극찬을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를 통해 참으로 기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으십니다. 오늘 이 요시야와 같이에서 오늘 거기에 내 이름을 대입하면 되겠죠. 홍성익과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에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자는 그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더라. 당연히 아멘이 안 나오죠. <laughs> 아멘 하시면 안 되겠죠. 네. 근데 어쨌든 우리가 그것을 지향해야 된다. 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실 때, 야, 나의 아들, 나의 딸, 나의 종, 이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라는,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사람, 우리도 그와 같은 꿈을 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나도 저 사람처럼 됐으면, 내가 더 큰 어떤 물질의 축복이든 세상 명예와 권세든 이 땅 가운데서 가인의 그 큰 성을 지었으면, 이러한 세상의 것에 대한 미련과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과 소망, 할렐루야, 예, 그것을 갈급해하는 사람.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사람을 알아주지 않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자를 알아주십니다. 아, 어떻게 하면 오늘 우리 교회가 더욱 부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빈자리를 채울 수 있을까? 내게 주신 이 빈 그물을 오늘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내리리이다. 하나님, 내게도 그 영혼을 붙여주셔서 오늘 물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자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모세의 율법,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고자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섬겼던 그 한 사람, 하나님께서 그를 어찌 축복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요시야는 그렇게 극찬받은 왕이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랬던 그가 어떻게 됐죠? 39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전쟁에서 전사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신학적 딜레마를 느끼게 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던 자가 어떻게 젊은 나이에 그것도 전쟁에 나가서 화살에 맞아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일평생 하나님께 충성한 자의 뜻밖의 죽음. 오늘 우리는 여기서 참으로 허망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 이하에 보게 되면 예레미야는 애가를 지어서 슬피 울게 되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참으로 안타까워하면서 슬피 울게 됩니다. 우리 생각에도 그렇죠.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선한 왕이었습니다. 20명의 그 왕 가운데 그 왕들의 행적을 보면 하나같이 정말 밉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세우셨는데 저렇게 하는 짓들마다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일들을 하게 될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 20명의 왕 중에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하고 기쁘게 했던 그 한 사람, 그 사람은 남은 19명의 그 왕들과 비교할 수 없이 장수의 축복을 받고 물질의 축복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아서 정말 이 땅에서 오랜 세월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의 그 뜻을 이룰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생각을 우리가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죠. 지극히 상식적인 이러한 일들이 오늘 요시야에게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한 왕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그 왕이 일찍 죽을 수밖에 없는 그 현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죠. 오늘 여기서 우리는 왜 그래야 될까? 왜 그래야만 했는가? 라는 의문을 지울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기대와는 상반된 이 같은 결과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딜레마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결국 그 이유는 우리의 본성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권선징악의 논리 때문입니다.
권선징악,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게 되어 있다. 인과응보의 어떤 불교의 이런 사상, 여기에 우리는 오히려 아멘할지도 모르겠어요. 맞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펼쳐질 때 상쾌하고 통쾌하고 나를 핍박을 줬던 사람들, 억눌렀던 사람들, 오늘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악들이 진멸되는 것. 그러나 뭐 요시야에게만 그런 일이 일어나나요? 지금도 여전히 악은 활개치고 있고, 오늘 의인이 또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악한 자는 사기치면서 잘 살기도 하고, 오히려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려고 하는 그 사람은 참으로 세상의 많은 것들을 가지지 못한 채 어렵게 살아가는 경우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모순이라고 생각되는 그것이 왜 모순이냐? 바로 우리 안에 그러한 권선징악의 그런 본성적인 생각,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의 종교는 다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죠. 세상의 어떠한 교훈적인 어떤 메시지, 뭐 윤리와 도덕과 또 동화 같은 이야기, 또 전통과 철학과 또 종교, 이 모든 것이 다 이런 권선징악, 인과응보다. 이것도 결국 불교의 사상이잖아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선 내 생각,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인지했던 내 경험, 아주 상식, 어떠한 인간의 본성적인 그런 논리, 이런 것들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도 그 안경을 쓰고 보니 딜레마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순된 하나님이 아니시죠. 나의 생각과 이성과 상식의 지평이 너무나 좁기 때문에 그것이 모순처럼 보일 뿐인 것입니다. 거기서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딜레마 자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1차원의 세계에 살아가는 자가 2차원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2차원의 그 세계가 3차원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우리의 생각의 지평에 갇혀서 그걸 딜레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요시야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결국 기복주의 신앙 때문이겠죠. 축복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의 부와 명예와 권세를 가지고 누리는 것. 그러면 요시야 정도라면 우리가 앞서 함께 나눴듯이 정말 복을 많이 받고 그 정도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는데, 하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신데 그에게 잠깐의 생명을 더 연장시켜주는 것, 화살이 들어간다 할지라도 오늘 비껴나가는 것, 맞아도 아프지도 않는 것, 오늘 세상에 온갖 보화와 금은보화를 다 안겨주는 것, 이거는 어렵지 않을 텐데 왜 이런 복을 주시지 않는 걸까? 내가 하나님을 믿은 지가 벌써 여러 해요. 아니 나는 모태신앙으로, 아니 3대째 신앙으로 이렇게 헌신하고 있는데 오늘 내 삶은 바뀐 것이 없고 나는 왜 복받지 못할까? 왜 복을 받지 못하죠? 무엇이 잘못된 것이죠? 무엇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복에 대한 개념, 복에 대한 의미, 이것이 잘못될 확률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왜 복을 못 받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인데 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오히려 악한 자가 세상에 보게 되면 뭐 연예인이든 뭐 대기업의 뭐 회장이든 뭐 누구든 보게 되면 안 믿는 사람들 천지잖아요. 학자든. 왜 그리스도인들은 때때로 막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 막 인정받지 못하고 살아갈 때도 있고, 왜 그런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정말 세상에서 성공해야 된다, 이런 논리로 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긴 하지만 그것은 당연히 전부가 아니겠죠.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는 다 성공도 못한 사람들이고 바보고 저주받은 사람들입니다. 가장 성공한 사람부터 최소한 그 서열순으로 보게 되면 상위권에 그리스도인들이 다 있고 그 밑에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요시야처럼 뭐 이렇게 일찍 죽기도 하고, 성경에 뭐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세상의 논리로 보면 다 빌빌거리다가 죽는 경우도 너무 많았죠. 요시야는 그래도 왕이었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세례 요한은 어떻고 베드로는 어떻고 일찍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은 어때요? 다 뭐 우리의 생각과 맞지 않는 딜레마 투성이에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때로는 성공하는 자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자도 있고, 뭐 그런 자를 이제 다 제하고 나는 왜 이렇게까지 기도를 많이 하고 하는데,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봉사도 많이 했는데 왜 물질의 길이 열리지 않고, 왜 내 자녀가 승승장구해서 서울대 가지 못하고, 오늘도 수능인데 내가 작정기도 했는데 왜 또 내 자녀는 뭐 지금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예전에 보게 되면 뭐 떨어질 수도 있었겠죠. 대학에 왜 떨어졌고. 근데 뭐 모든 그런 상황들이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왜 질병에 걸리고.
꼭 그 정규인 특별 새벽 예배를 하게 되면 예외 없이 꼭 넘어지시는 분이 계셔요. <laughs> 넘어져서 다치고 작정기도 하다가 또 그래서 당분간 못 나오시게 되고, 그 두어 분 또 그렇게 또 그런 일이 생겼는데 그 이상하잖아요. 내가 그 세상 가운데 갔을 때 팔다리가 부러지면 차라리 이해가 되겠는데 작정 기도해서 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데 너무 딜레마가 아닌가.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왜 그럴까? 우리는 이미 다 성공하고 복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어디 가서든 당당해야 돼요. 도대체 복의 개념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우리에게 돈을 주시기 위함이었다고 한다면 그것에 갈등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모태신앙이고 3대째 신앙인데 왜 내가 돈이 없는가? 그 십자가 앞에 내가 서 있는데 우리 주님은 내게 돈을 주시기로 약속해 주셨는데 왜 내게 돈이 없는가 하고 갈등해야 되겠죠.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내게 명예를 주는 일이었다고 한다면, 내가 이 땅 가운데서 건강해서 장수하는 일이었다고 한다면, 오늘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딜레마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예수님은 다 내주셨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우리를 죄 가운데 건져주시기 위해서, 저 천국을 예비해 주시기 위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너희에게 돈을 줄게. 내가 너희에게 명예를 줄게. 세상에서 정말로 뒤처지지 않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당당하게 살아가게 해줄게. 그것이 아니었다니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너희에게 다시 찾아와 너희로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너희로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 일을 위하여 내가 십자가의 길을 향해 간다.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복인 것이에요. 근데 기복주의는 뭐예요? 다 필요 없다. 하나님, 지옥이고 뭐고 지금 그는 죽고 나서는 내가 이제 해야 될 것이고, 여기서 지금 하나님 사업 성공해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초조하고 죽겠습니다. 아유, 여기서 내 자녀가 지금 오늘 대학에 합격해야 돼요. 지옥이고 뭐고 지금 뭐 십자가고 뭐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이 평준화되는 거예요. 무당에게 절하는 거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나 절에 가서 비는 거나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거나 다를 게 뭐가 있어요. 다만 그 대상이 다를 뿐이지 다를 게 뭐가 있냐고요.
오늘 이러한 권선징악의 논리, 그 다음에 기복주의의 신앙, 이런 데서 오늘 우리는 이 모든 것이 딜레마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39살에 전사한 요시야 왕을 가리켜서 그 어디에도 저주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전히 역대 왕 중에 가장 선하고 충성된 종이라 하나님은 죽음 그 이후에도 칭찬을 아끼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다는 것은 그가 어떤 왕들보다도 복받았다는 것입니다. 39살에 화살을 맞고 전사한 그가 무슨 복을 받은 것입니까? 이 땅에서의 복이 아니라 저 천국에서의 복을 받은 것이죠. 장수라는 육체의 생명을 조금 연장받는 복이 아니라 영생이라는 영혼의 축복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우리가 좋아하고 잘하는 말씀 중에 계시록 2장 10절이 있잖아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 요시야의 죽음에 대한 그 관점으로 다시 풀이해보면 뭡니까? 죽음은 저주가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죽는다 할지라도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면, 주님을 위해서 죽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면 그것이 훨씬 더 큰 복이라. 바로 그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외우고 있고 또 좋아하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우리가 성도가 된 이유가 뭐죠? 성도가 되었지만 더 나아가 권사의 직분을 받은 이유가 뭐예요? 안수집사의 직분을 받은 이유, 장로의 직분을 받은 이유, 죽도록 충성이고 뭐고 내가 이제는 이런 직분 받았으니까 정말로 이제는 내 사업장의 길이 열리겠지, 오늘 내 인생에 어떤 형통이 오겠지, 그것이 목적이었습니까? 아니었잖아요. 죽도록 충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직분 받지 않았습니까? 목회자가 된 이유, 죽도록 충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직분 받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죽도록 충성하는 것은 뭐예요? 다 내어 던져버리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것이에요. 세상에 헛된 것 바라지 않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관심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 사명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물고기는 우리에게서 떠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더 이상 헛된 그물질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갸우뚱하는 거 아니에요. 왜 오늘 내가 밤이 새도록 빈 그물을 던졌는데 왜 한 마리도 못 잡았지? 아, 내가 못된 신앙인데, 아, 내가 지금 직분이 이런데, 아, 내가 지금 작정 새벽 예배했는데, 아, 왜 지금 이렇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드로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오늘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라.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니까요. 왜 말씀하셨죠? 물고기를 건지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지난주일 낮 예배 때 함께 나눴죠? 만약 물고기가 목적이었으면 베드로는 와, 물고기 로또다, 대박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고 이제 떠났겠죠. 그러나 첫 번째 주님을 만날 때도 그랬고, 상실감에 젖어서 두 번째 그물을 던지면서 주님을 만날 그때도 그랬고, 그물이 찢어지도록, 그물이 가득 차도록 오늘 그 물고기를 건져 올렸지만 두 번 다 베드로는 물고기를 던져버렸습니다. 물고기가 목적이었지만 물고기가 하찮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예수를 바라본 것입니다. 사명을 바라본 것이에요. 가슴을 찢고 통곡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금 그 뜨거운 사명의 불길을 주시고자 네 빈 그물을 깊은 데로 던져라. 다시 말해서 빈 그물을 세상을 향해 던지지 말고 주의 나라를 위해 던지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사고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어떻게 하면 교회가 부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지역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도시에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 올릴 수 있을까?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에 지금 다 없어지잖아요. 거기에 대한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사명인 것입니다. 저 도시를 바라보면서 야, 참 예쁘다. 우리가 밤하늘 높은 데 올라가서 오늘 도시의 전경을 바라보면서도 같은 생각을 품어야 되겠죠. 야, 예쁘다가 아니라 저 도시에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 어떻게 건져 올릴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이것은 뭐예요? 죽어도 좋다라는 그거잖아요. 요시야가 정말 저주받은 인생입니까? 스데반이 정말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착하고 신실된 종이었기 때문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top 7 안에 든 거예요. 7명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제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안수집사로서 이제 주를 위해 충성하고 교회를 일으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고자 했는데 날개를 피지도 못한 채 돌에 맞아 죽은 것이 과연 저주받은 것이냐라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는 것, 내가 주님 앞에 내 물질 드리는 거, 저주받은 거냐라는 거예요. 내 시간 들여서 봉사하는 거, 내가 차라리 아르바이트 안 가고 오히려 이 시간을 들여서 봉사하는 거, 주일날 차라리 내가 알바라도 가고 뭐 하면 그래도 수익이 더 있을 텐데 다 그냥 차단시켜버리고 온전히 예배 드리는 거, 이거 저주받은 거냐는 거예요. 근데 이거 돈도 잃어 건강도 잃어 이런 거는 뭐 아예 그냥 말하지 말고 아예 그냥 내 인생, 내 생명을 아예 그냥 드려버렸어요. 그 저주받은 거냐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현세적 관심 속에 있는 것이냐, 아니면 저 천국에 있는 것이냐. 보이지 않는 저 천국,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거기에 내 믿음이 있는 것이냐. 우리의 믿음이 거기서 갈린다니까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는 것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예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지 않는 저 천국, 그것을 위해서 죽도록 헌신하는 거예요. 내 생명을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는 무엇이 있다는 걸 알아요? 생명의 면류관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어드리는 것이에요. 이것이 가룟 유다와 마리아의 차이입니다. 마리아는 옥합을 깨뜨려 오늘 그 옥합으로 주의 발을 닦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그러나 가룟 유다는 현세적 삶을 바라봅니다. 그 비싼 그 옥합을, 그것도 발 씻는데 참으로 미련하다. 정이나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것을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는 하지, 가난한 자들에게나 주지, 뭐하러 그렇게 발 씻는 데 사용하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는 것이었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인생을 평가할 때 우리의 시야를 넓혀야 되겠죠. 영원이라는 시간에 비한다면 39세를 살다간 요시야도 120세를 살다간 모세도 찰나에 불과한 것입니다. 39세를 사느냐 120세를 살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찰나와 같은 그 인생, 영원이라는 시간에 비한다면 39세나 120세나 다 똑같다니까요. 근데 그 짧은 인생 가운데 무엇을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살아갔느냐, 내 인생을 무엇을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소진하고 드렸느냐, 그리고 그 죽음 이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되느냐, 이것이 가장 우리 인생의 중요한 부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본다면 요시야는 저주받은 거예요? 아니면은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것이겠죠.
스데반은 저주받은 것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까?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예수님께서 그 보좌 위에서 일어나셨잖아요. 시편 116편 15절 이하에 보게 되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도다. 요시야는 육체의 한계와 또 나그네 인생길 그 고단함과 오늘 모든 죄악의 결박으로부터 이제 자유케 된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 천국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때때로 이해하지 못한 삶의 문제들이 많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죽음에 대한 문제는 더더욱 그렇죠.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가, 때로는 내 사랑하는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녀가 왜 이렇게 우리 길로 가야 되는 것이었지? 오늘 나는 왜 내 삶 속에서 이런 어려움과 또 질병과 가난과 고통이 또 찾아오는 것이지? 이런 딜레마들. 그래서 오늘 요시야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딜레마가 딜레마가 아니라 나의 작고 편협한 소견일 뿐이다. 딜레마는 딜레마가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들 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다. 그러므로 내가 내 삶의 딜레마라고 여기는 그 많은 인생의 그 문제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깊이 신뢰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높으시고 내 길보다 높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지난 한 해도 한번 돌아보십시오. 다가오는 추수감사절. 오늘 우리는 고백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드릴 거 하나 없습니다. 왜 내 인생을 이렇게 꼬여만 가나요? 참 비참한 추수감사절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 감사의 제단을 쌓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알 수 없고 때로는 넘어졌고 때로는 슬픔이 내 인생에 찾아오기도 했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 생각보다 높으시고 내 길보다 높으신 하나님, 내 인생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 인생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추수감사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인생의 많은 문제들, 현안들, 그 딜레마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우리의 때로는 시험거리가 되고 또 억눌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럴 때일수록 더욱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복받지 않았습니까? 이미 천국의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시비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의 그 문제의 딜레마라고 여기고 시험에 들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사는 어리석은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전도할까? 어떻게 봉사할까? 어떻게 하나님의 그 기쁨이 될까? 이것을 고민할 수 있는 오늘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찰나고 사라집니다. 오늘 이 사라져버릴 그 인생 가운데 일희일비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사라져버릴 인생이기에 더욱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